그냥 직장 동료 사이라더니 헤어지고 나니까 바로 사귀더라니까요. 평소에 그냥 챙겨주는 아는 동생이라더니 알고 보니까 몇 달째 만나고 있었어요. 야근이 많아서 어쩔 수 없다더니 결국 회사 여직원이랑 바람피고 있더라니까요. 이런 이야기들 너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뭔가 이상하다는 직감이 들었지만 근거가 없어서 말하지 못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응원하는 러브메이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람피는 남자의 명백한 3가지 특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이미 여러분 안에 작은 의심의 불씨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직감은 대부분 맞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물론 모든 의심이 현실로 드러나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알려드릴 3가지 특징을 알고 있다면 여러분은 단순한 의심을 넘어 보다 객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바람이 아니더라도 이런 신호들을 알고 있는 것은 건강한 연애를 위한 중요한 지식이 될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관계에 경고등이 켜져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특징은 눈에 띄는 생활 패턴의 변화입니다. 사람의 일상 패턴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행동적 항상성이라고 부르는데요. 갑자기 이 패턴이 깨질 때는 대부분 강한 동기가 있기 마련입니다. 바람피는 남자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갑작스러운 외모 관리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거나 평소와 다르게 옷에 신경을 쓰고 새로운 향수를 쓰기 시작합니다. 물론 자기관리는 좋은 일이지만 갑작스럽게 변하고 여러분에게 설명하지 않는다면 주의해야 할 신호입니다. 둘째, 업무 패턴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야근이 많아졌다. 주말에도 회사에 나가야 한다는 말이 빈번해졌다. 물론 정말 바쁜 시기일 수도 있지만 이런 말을 확인할 수 없고 그가 어디에 있는지 증명할 수 없다면 의심해 볼 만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런 패턴 변화가 설명 없이 갑작스럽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진실된 관계에서는 생활 패턴의 변화가 있을 때 자연스럽게 파트너에게 그 이유를 설명하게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셋째, 귀가 시간의 변화입니다. 평소 7시에 퇴근하던 사람이 갑자기 매일 10시, 11시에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그 시간 동안 어디에 있었는지 명확한 증거나 일관된 설명이 없다면 더욱 그렇죠. 제가 상담했던 여성분께서는 남자친구의 귀가 시간이 점점 늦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야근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녀가 회사 앞으로 마중 나가겠다고 했을 때 갑자기 불편해하는 모습을 보였죠. 결국 그는 이러한 생활 패턴의 변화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만날 시간과 공간을 만들기 위한 전략적 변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모든 변화가 바람의 신호는 아니지만 갑작스럽고 설명이 부족한 변화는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 디지털 행동의 변화입니다. 두 번째 확실한 특징은 디지털 생활에서의 수상한 변화입니다.
디지털 시대에는 바람의 흔적이 전자기기에 남기 마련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디지털 발자국이라고 부르는데요. 바람피는 사람들은 이 발자국을 지우기 위해 여러 가지 다양한 행동 변화를 보입니다. 가장 분명한 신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휴대폰 사용 패턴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화장실에 휴대폰을 들고 가거나 샤워할 때도 휴대폰을 가지고 가는 행동이 시작됩니다. 또한 여러분 앞에서는 항상 화면을 엎어놓고 알람이 오면 당황하며 서둘러 확인하는 모습을 보이죠. 둘째, 소셜미디어 활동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특정 SNS를 더 자주 사용하거나 반대로 공개 계정을 비공개로 바꾸는 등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또한 여러분과의 관계 노출을 극도로 꺼리게 되어 커플 사진을 올리지 않거나 심지어 기존에 올렸던 사진들을 삭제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한 내담자분께서는 남자친구의 인스타그램에서 자신과의 모든 사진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어봤을 때 그냥 계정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었어 라는 핑계를 들었지만 결국 그는 새로운 여성에게 자신이 싱글인 것처럼 보이기 위한 조치였음이 밝혀졌습니다. 셋째, 메시지 앱의 사용 변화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흔히 카카오톡 많이 사용하시죠? 그것 말고 텔레그램이라는 어플 알고 계신가요? 이러한 보안 메시지 앱을 새롭게 사용하기 시작하거나 그전에 사용하지 않던 앱을 자주 확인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일반 문자 메시지보다 자동 삭제 기능이 있는 앱을 선호하게 됩니다. 이런 디지털 행동의 변화는 현대사회에서 바람의 가장 명확한 증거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전에 없었던 비밀이 보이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프라이버시 보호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가장 심각한 특징은 감정적 거리두기와 역설적 행동입니다. 심리학에서는 투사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된 행동이나 감정을 파트너에게 투사하는 것인데요. 바람피는 사람들에게 자주 발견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면 첫째, 갑작스러운 의심과 비난이 시작됩니다. 바람을 피우는 남자들은 역설적이게도 오히려 여러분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너 요즘 누구 만나냐? 그 남자 동료랑 너무 친하게 지내는 거 아니야? 와 같은 질문을 던지죠. 이는 자신의 죄책감을 덜기 위한 심리적 방어 기제입니다. 둘째, 친밀감의 급격한 감소입니다. 신체적인 접촉이 줄어들고 서로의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짧아지며 사랑해라고 표현하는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함께 있을 때 혹시 외로움을 느끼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정서적으로 이러한 외로움을 느끼는 데는 아마 이러한 이유가 있어서일 겁니다. 바로 다른 사람에게 감정적 에너지를 상대방이 쏟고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갈등 회피와 거리두기입니다. 예전에는 함께 해결하려 했던 일상적 갈등도 이제는 아, 그냥 내가 잘못했어 라고 넘기거나 아예 대화 자체를 회피합니다. 이는 깊은 대화가 자신의 비밀을 드러낼 수 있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이러한 감정적 변화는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니라 바람을 피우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필연적인 심리적 현상입니다.
특히 오랜 기간 안정적이었던 관계에서 이런 변화가 갑자기 나타난다면 그것은 분명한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바람피는 남자의 3가지 확실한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직감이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이 여러분의 관계에서 여러 개 동시에 나타난다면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모든 의심이 현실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무작정 의심하고 상대방을 공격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속 작은 목소리를 무시하지는 마세요. 그 직감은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한 내면의 지혜일 수 있습니다. 신뢰가 깨진 관계에서 지속적으로 불안과 의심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의 정신 건강과 자존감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은 그보다 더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무엇보다 기억해야 할 점은 여러분은 진심 어린 사랑과 존중을 받을 자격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보다 못한 관계에 여러분의 가치를 맡기지 마세요. 때로는 혼자가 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용기는 결국 더 진실된 사랑을 만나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연애 고민, 재회 고민, 이별 고민은 아래 링크로 코칭 신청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